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더블 역세권인 불광역 대경아르체 은평구 대조동 이십육 다시 십사 번지 일대에 지하 이 층, 지상 십오 층 총 칠십 세대로 지어진 주상복합 아파트고요. 입주 시작됐고 보존등기가 완료된 곳입니다. 평균 관리비는 한 칠만 원 정도 되고요. 이 초록색 화살 표시가 된 곳입니다. NC백화점하고 가깝고요. 불광역과는 도보로 삼 분 정도 거리고요. 어, 연신내역 이용, 이용 시 삼성역까지는 이십 분 내로 주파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독바위역이 이제 신분당선이 이제 개통 예정인데 이용할 시 서울시청까지는 두 정거장밖에 안 되고 광화문도 가깝습니다. 상당히 교통 여건이 좋은 곳으로, 그리고 어, 불광역 일대에 서울시립대 제이 캠퍼스가 예정되어 있고, 있거든요. 그리고 서울연구원도 뭐 들어온다고 하니까는 상당히 교통 여건이 좋아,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성모병원이 지하철로 한정거장, 그리고 NC백화점 아까 말씀드렸던 CGV가 바로 코앞에 있고요. 그리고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실투자비는 한 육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은 되고요. 그 투룸이 사억 이천 정도, 실평수는 한 이십 평 정도 되더라고요. 전세가가 삼억 육천이니까 한 육천만 원만 있으면 실투자할 수 있고요. 일 점 오 룸이 삼억 이천, 그러니까 대략 실투자비는 육천, 이것도 전세가 이억 육천이니까요. 그래서 한번 이 연신내 쪽, 그러니까 은평구나 이 강, 서대문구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적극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. 이 주차장 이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하고요. 제가 주차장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상당히 바로, 바로예요. 이렇게 주차장 딱 들어가면은 편리하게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. 뭐 가격은 삼억, 사억 이천대고 일 점 오 룸이 삼억 이천대인데, 어, 전월세 사시느니 신혼부부라든가 혼자 사시는 분들 한번 적극 한번 검토해 보세요. 지금 여기 삼 층에 있거든요. 이게 유니트가 아니에요. 실제 거주하는 아파트입니다. 지금 현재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. 쭉 보시고, 제가 원룸형 앞에서 창문을 열어보니까는 이 삼 층 높이, 이게 지금 삼 층 높이는 삼 층에서 오 층 사이는, 어, 천만 원 일단 할인을 해준답니다. 일단 다 사억 이천, 삼억 이천 이렇게 되는데 천만 원 해서 할인해서 투룸은 사억 천, 일 점 오 룸은 삼억 이천 이렇게 한시적으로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는 한번 빨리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한번 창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일 점 오 룸형 아파트입니다.
오피스텔보다 훨씬 낫죠. 쭉 보시면은 좌측 바로 이, 삼 분 거리밖에 안 돼요. 불광역까지. 저기 NC백화점, CGV 있고요. 오른쪽으로는 역촌역, 역촌역도 오 분 정도 거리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공일공 육삼일육 사공오사, 공일공 육삼일육 사공오사 적극 검토 바랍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